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일차 함수 지엑스가 다음과 같이 A, 여기 A, 이라는 점에서 만나고 있고 B라는 이 점 역시도 꼭지점 영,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때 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만나게 되는 두 점, 이 점에 대한 두 근의 차의 조건을 하나를 줬고요. 그래놓고 에프엑스를 완전히 알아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 이제 F랑 G라는 함수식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지엑스는 A를 이용해서 식을 잡기가 편합니다. 이유는 원점을 지나고 있으니 기울기만 알면 되는 거죠. 근데 이 기울기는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이라고 보면 그냥 a분의 이라고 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지엑스는 한 번에 a분의 이엑스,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또 바로 쓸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요거를 일단 챙겨두시고, 두 번째, 이차 함수를 나타내면 되는데 이차 함수는 꼭지점이 여기라고 그랬으니 사실 요 최고차항의 계수만 알면 되는 거죠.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는 설정을 해놓고 나서 뭐 요런 점을 지난다 해서 판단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요런 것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꼭지점으로부터 이 길이 제곱분의 요 길이, 그게 최고차항 계수가 된다. 그럼 요 길이가 뭐죠? A. 요 길이는 마이너스 이랑 이의 차이니까 사. 그래서 a제곱분의 사가 최고차항 계수다라고 얘기하면 문자를 그나마 좀 줄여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말씀드렸던 것처럼 a제곱분의 사라고 잡은 거고, 근데 또 축이 영이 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여기 꼭지점 이가 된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럼 되게 단순해지는 게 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여기에 해당되는 두 근의 차만 쓰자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항을 한 상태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써서 거기에서의 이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죠. 그 이차 방정식에서의 두 근의 차를 이용하여 a 값을 찾겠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어차피 영이 아니니까 여기 뭐 이도 나눠버리고 a제곱도 곱해버리면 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나누는 거니까 그냥 에이엑스 이 나누고 a제곱 곱해버리면 여기는 마이너스 a제곱 이퀄 영 이렇게 써지는 거고요. 이 이차 방정식에서의 두 근의 차는 어떻게 된다? 절대값 a분의, 그래서 이분의 루트 판별식 D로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플러스 팔에이제곱 이렇게 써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과가 이분의 구에이제곱이니까 구에이제곱은 제곱수죠. 삼에이. 근데 a가 여기 또 양수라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바로 삼에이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때 그 조건이 문제 육이라고 했기 때문에 a 값을 바로 알 수 있는 겁니다.
a는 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 우리가 알고 싶었던 거니까 a 대신에 이제 여기 사를 집어넣어 주시면 사분의 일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볼 수 있고, 문제에서 여기서 찾고 싶은 거는 두 근의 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또 바로 상수항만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이렇게 판단했을 때 두 근의 곱은 바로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